할렐루야. 7월 1일 월상 예배부터 인사가 바뀌었습니다. 네, 당신이 감사의 이유입니다라고 지금 생각하면서 준비하신 분들도 없지 않아 있을 줄 압니다. 그런데 7월부터 바뀌었습니다. 무엇으로 바뀌었나? 생각이 삶을 빚어갑니다. 따라해볼까요? 생각이 삶을 빚어갑니다. 자, 우리 좌우 앞뒤 성도님들을 보시면서 생각이 삶을 빚어갑니다. 함께 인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오늘 사도행전 18장 8절에서 17절 말씀을 가지고 위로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2007년에 데뷔한 락밴드가 있습니다. 데이 브레이크라고요. 락밴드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락밴드가요, 빛을 발한 것은 2016년에 정규 4집 앨범을 발매하고 난 이후였습니다. 그 앨범의 타이틀곡이 무엇이냐면 꽃길만 걷게 해줄게. 꽃길만 걷게 해줄게. 가사는 이렇습니다. 꽃길만 걷게 해줄게. 내 맘에 쏙 들게 할게. 널 알게 된 순간부터 내 머릿속은 온통 너뿐이야. 항상 널 웃게 해줄게. 이런 가사의 고백입니다. 사랑 고백 노래죠. 2016년부터 프로포즈나 축가로, 결혼식의 축가로 많이들 사랑받은 노래입니다. 지금은 많이 사용되지 않는 말이긴 한데요. 예전 남자들이요, 여자에게 프로포즈할 때 이런 말을 많이 썼다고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 남자 성도님들은 우리 결혼하기 전에 프로포즈 하실 때 어떤 말을 쓰셨나요? <laughs> 제가 준비한 멘트도 그겁니다. 예, 손에 물 한 방울도 안 묻히게 해줄게. 예. 네. 이 말의 뜻은 무엇인가요? 힘들게 하지 않도록 하겠다. 너 고생시키지 않겠다. 고생시키지 않게 해주겠다. 라는 말의 뜻입니다. 마찬가지로요, 제가 처음에 소개했던 이 꽃길만 걷게 해줄게의 말도요, 비슷한 의미로 사용을 합니다. 이 말은 이 사랑 고백할 때 많이 쓰이지만은 그동안 힘들고 고생한 사람들에게 감사의 의미로도 사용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그동안 나를 위해 키워주신 부모님에게 나를 위해 키워주시고 애쓰셨으니 이제 꽃길만 걷게 해드릴게요. 감사의 의미지요. 반대로 헌신의 의미로도 사용이 됩니다. 부모님이, 엄마 아빠가 자녀들에게 내 인생에 꽃길만 걷게 해줄게.
자녀들의 앞길을 위해 헌신하겠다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부모와 자녀뿐만 아니라 친구나 배우자에게서도 사용이 되는데, 앞으로의 행복한 나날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희망사항의 의미로도 사용이 됩니다. 자, 이 말이 사용되어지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가장 중요한 이유는요, 상대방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상대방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옆에 좌우 성도님들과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사랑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지 또 우리 교회도요, 부흥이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아무개야, 너 꽃길만 걷게 해줄게. 이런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표현할 때에 이렇게 고백을 하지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맞는 말일까요? 틀린 말일까요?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더 좋은 표현이 있습니다. 사랑 그 자체이신 하나님. 사랑이신 하나님. 그 표현이 더 어울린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할 때에 사랑이신 하나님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고백을 합니다. 사랑 그 자체이신 하나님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우리가 꽃길만을 걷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이 바로 그것을 증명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듣고 그것을 우리가 증언하는 것 자체가 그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예수님의 제자인 사도들과 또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이 사도 바울을 시작으로 복음이 전해지지 않았습니까? 복음이 유대로부터 세상 끝까지, 세상 멀리까지, 우리가 지금 예배드리는 이 자리까지 전해진 거 아니겠습니까? 그들의 노력과 헌신이 있었기에 지금의 우리까지 전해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 복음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예수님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구원을 받았고 영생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매주일, 그리고 수요일, 금요일에 교회에 나와서 어쩌면 편안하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복음을 듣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 다음 세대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 복음이 지금 현재의 우리에게 전해지기까지 그 과정은 과연 순탄했을까요? 일제강점기 1930년대에 그 1930년대 후반 일본은요, 민족 말살 정책으로 황국 신민화 정책을 추진하였습니다. 총독부 경무국은 1938년 2월 이른바 기독교에 대한 지도 대책이라는 것을 수립하였고, 학교와 학생들뿐만 아니라 교회와 일반 신도에게까지 신사참배를 강요하였습니다. 이 신사참배를 거부하거나 반대하면 어떻게 됐을까요? 잡히거나 구속을 당했습니다. 또 심한 경우에는 죽임까지 당했습니다. 이 신사참배를 완강히 거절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평양 산정현교회 담임 목사 주기철 목사입니다. 이 주기철 목사님은 일사각오 자신의 생명을 바치면서까지 신념을 지키자라는 그런 신념을 가지고 이 신사참배를 완강히 거부하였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 우리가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의 목숨을 내어놓아야 한다. 그러한 마음으로 완강히 거부하였습니다. 이후 주기철 목사님은 그 일제시대에 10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리고 복역 중에 고문을 받고 순교하셨습니다. 이 주기철 목사님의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일본 헌병이 성도들이 보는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너희들이, 여러분이 신사참배를 하겠다고 하면 이 주목사가 더 이상 고문을 받지 않게 해주겠소. 그러나 반대로 여러분들이 계속 신사참배를 반대를 고집한다면 주목사는 이 못 위를 걷는 고문을 당하게 될 것이요 라고 선포를 합니다. 그런데 이 주기철 목사님은 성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못 위를 걸어갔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나 주기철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오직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오직 주님과 여러분이 함께 다짐한 것을 굳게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주기철 목사님 같은 희생과 헌신을 통해 지금 편안하게 예배를 듣고 드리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편안함 속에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이 주기철 목사님이 성도들에게 오직 예수 십자가만 바라보며 살기 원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미혹하는 사단 마귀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치고 오직 예수 십자가만 바라보기를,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이지 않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욱더 예수 십자가만 바라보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 역시 이 복음을 전하는 동안 유대인들은 바울을 고소하여 총독 갈리오 앞에 세웠습니다. 그 제목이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은 바울이 율법을 어겼다며 고발하여 처벌해달라고 요청하였지만은 이 사건은 로마법과 관련이 없다고 판단하여 기각이 되었습니다. 이로써 바울은 계속해서 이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었으며 이 모든 과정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바울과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사도행전 18장 9절에서 10절 말씀을 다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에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아멘. 사도 바울은요, 하나님께서 지키시겠다고 하시는 약속을 굳게 붙들고 나아갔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위협당하고 생명을 위협당하고 고발당하고 미래가 불확실한 그 상황 속에서도요, 사도 바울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신뢰와 복음에 대한 열정으로 고난을 인내로 참았고 두려움을 믿음으로 극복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있었기에 사도 바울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붙들고 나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도 바울에게 어떠한 위로를 하셨을까요? 첫 번째로요, 사역을 위한 신실한 동역자를 보내주셨습니다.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함께하는 사람, 즉 동역자가 있고 없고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우리 서대전성결교회의 담임 목사님은 우리 박인기 목사님이십니다. 박인기 목사님께서 혼자 다 하실 수 있을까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하실 수 있을까요? 아니요. 여러분들이 계셔야 됩니다. 동역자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함께 해야지만이 우리 서대전성결교회가 부흥할 수, 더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혼자보다는 마음이 맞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것이 힘들지만은 즐겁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에게 동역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사역 초기에는 바나바를, 전도 여행길에는 실라와 마가와 디모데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고린도 지역에 와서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만나게 해주셨고 사도 바울에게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고린도에서 1년 6개월을 머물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매주 금요성령 기도회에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를 하시는데 사도행전으로 말씀을 전해주고 계십니다. 이제 거의 끝을 향해 갑니다. 지금 사도행전 28장 거의 마무리 단계에 가고 있어요. 사도행전 28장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부분이 무엇이냐면 죄인된 신분으로 로마로 가는 사도 바울을 바라볼 수 있는데요. 사도 바울이 탄 배가 이 유라굴로 폭풍을 만나서 난파되어서요, 멜리데 섬에 3개월을 멜리데 섬으로 가서 3개월을 머물렀습니다. 그 후에 멜리데 섬을 떠나서요, 수라구사, 레가온, 보디올을 거쳐서요, 압비오 광장과 타베르네에 이르고 로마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28장 14절 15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그냥 모든 것을 로마에 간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만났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28장 14절 15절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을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리나. 아멘. 14절 말씀에는요, 보디올에서 형제들을 만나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형제들이라고 하면요, 그리스도인, 또 사도 바울과 마음이 맞는 사람, 사도 바울과 또 함께하는 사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15절 말씀에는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요, 형제들을 만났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요, 로마로 가는 길에 여기저기 머무는데 사도 바울을 맞이하는 그러한 형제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반가웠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지금 여행을 가는 중입니까? 아니요, 로마로 압송되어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에 형제들을 만났습니다. 마음이 맞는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얼마나 즐거웠겠습니까? 여기서 바울이 고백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15절 말씀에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리라. 마음을 얻었다고 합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그들 형제들을 보고 형제들을 만나서 용기를 얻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함으로 나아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의 그 로마에서의 사역이 로마에 가기 전에 많은 위로를 받고 로마로 들어가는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 사역을 위한 신실한 동역자가 이렇게 필요한 겁니다. 나 혼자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함께 해야 됩니다. 함께 하여야만 하나님께서 더욱더 그 공동체를 보시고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온전히 나아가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사역의 열매입니다. 이번 주간 저희 중고등부 학생들이 시험 기간을 맞이합니다. 월요일부터 시작하는 학생들도 있고요, 화요일부터 지금 아마 계속해서 시험 기간으로 인해서 아마 심신이 지쳐 있을 겁니다. 힘들어하고 있을 겁니다. 주일에서도요, 이제 시험 기간이라고 표정들이 썩어 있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 기말고사, 이 시험이 한 학기 동안 열심히 공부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 학생들이 시험을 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단순히 1차원적으로는 성적을 잘 받기 위해서죠. 성적을 잘 받으면 내가 원하는 학교, 내가 원하는 전공을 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공부하는 진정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원하고자 하는 일을 위해서, 원하는 일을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의 바울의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이 진정으로 원하는 사역 목적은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을 얻는 것이 목적이 아니겠습니까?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목적이 아니겠습니까? 이제 여름 수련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여름 수련회, 여름 성경학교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단순히 아이들의 즐거움을 하기 위해서 성경학교 수련회를 진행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물론 즐겁게 재미있게 진행을 해야겠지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우리 아이들이, 학생들이, 청년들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여름 수련회, 여름 성경학교를 진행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바울의 사역도요, 그러한 목적으로 사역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8장 8절 말씀에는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지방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사도 바울의 사역 환경은 최악이었습니다. 악조건이 가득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사도 바울에게 복음의 열매로 바울을 위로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복음의 열매의 의미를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바울과 함께 하신다는 그러한 사인인가의 동시에 힘든 사역 가운데에 사도 바울을 위로하고 계시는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쉬운 일만 있나요? 아니요. 어려운 길이 투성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왜 교회를 다니냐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가고자 나아가는데 방해가 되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뭐 쉽게는 잠도 있겠지요. 또 여행도 있겠지요. 하지만은 사람과의 관계도 있습니다. 아직껏 교회 안 나가면 어때? 또 나 자신과의 싸움도 있습니다. 괜찮아. 이런 사단 마귀의 유혹이 항상 우리를 시험하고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합니다. 그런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지만은 우리는 넘어지고 쓰러집니다. 무엇 때문에요? 우리의 닥치는 어려움 때문에, 나에게 주는 그러한 마음의 상처 때문에, 어려움 때문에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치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주는 것 마냥 마음의 상처가 있으면, 목사님 저 교회 안 갈래요. 왜요? 너 누구 때문에? 너 저 때문에? 아, 마음의 상처가 돼서요.
여러분들 얘기가 아닙니다. 제가 사역하면서 수많은 사람들, 많은 사람들을 봤습니다. 그렇게 악조건이 가득하고 어려움이 가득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예배의 자리로, 말씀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인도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을 그 악조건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기셔야 됩니다. 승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을 위로하셨던 그 하나님을 만나시며 나아가시는 사랑하는 우리 서대전성결교회 성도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요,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위로하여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18장 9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에서 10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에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한밤중에 사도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 후에 두 가지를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며 너를 해할 자가 없을 것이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주의 일을 감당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더하십니다. 때로는 주변의 믿음의 지체들을 통하여서, 사역의 열매를 통하여서, 그리고 때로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심령을 위로하시고 새 힘을 얻게 하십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에 사도 바울을 위로하셨던 하나님, 동일한 은혜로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힘들고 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 달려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결과로 우리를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때로는 믿음의 지체들로 열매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예비하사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을 얻게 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가시는 사랑하는 서대전성결교회 성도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가운데에 우리를 주님의 몸된 성전으로 우리를 불러주시어서 주님 앞에 나와 찬양하며 말씀 듣고 하나님 또한 기도할 수 있게 하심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사도 바울을 위로하셨던 하나님, 사도 바울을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함께 하셨던 하나님, 그러한 하나님을 우리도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 우리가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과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의지하며 최선을 다해 믿음으로 달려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결과로 우리를 위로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 동역자를 통하여서, 믿음의 지체들을 통하여서, 때로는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러한 열매를 통하여서, 때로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또한 하나님과 함께 나눈 그러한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을 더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 더욱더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더욱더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서대전성결교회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무한하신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는 성령의 감화와 감동하심과 교통하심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함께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상한 마음을 아시고 위로하시고 더욱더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서대전성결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